안녕하세요. 오 분에 알 수 있는 바이블 열 번째 시간은 하나님께 전심을 다한 예배자 다윗입니다. 어, 예배의 성공은 인생의 성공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음, 예배가 한 사람의 삶의 어, 수준과 질을 결정한다라는 얘기시죠. 어, 예배를 능가하는 삶이 어, 없고 또 삶을 능가하는 예배도 없다라고 얘기합니다. 어, 누구든지 또 어떤 교회든지 예배가 살아나면 소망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다윗은 사사시대에 영적인 어둠을 끌어내고 영적인 부흥과 회복을 이끌었던 사람입니다. 그 중심에는 다윗의 장막이 있었습니다. 어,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강력한 영적인 부흥, 정치적, 군사적으로도 가장 부강한 나라로 만들었습니다. 어, 다윗의 이런 예배의 성공은 바로 한 개인과 한 국가의 성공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어, 길르앗 여아림에서 다윗이 장막했던 그 예루살렘으로 옮겼습니다. 그리고 거기에 모세의 장막이나 솔로몬의 성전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 누군지 다 나갈 수 있는 그 다윗의 장막 자체가 지성소였습니다. 거기는 누구나 다 나갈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어, 사천 명의 레위인으로 구성된 그 찬양대가 이십사 시간 예배를 드렸던 그런 어, 곳이 바로 다윗의 장막이었습니다. 다윗은 그곳에서 어떻게 예배를 드렸을까요? 그는 먼저 오직 하나님만 바라봤던 예배자의 모습을 보여줍니다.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윗의 장막으로 들어올 때 그는 어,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춤을 춥니다. 그때 사울의 딸 아, 미갈이 그것을 보고서 어, 비난하는 모습을 할 때 다윗은 나는 오직 하나님 앞에서만 춤을 마음껏 췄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뿐만 아니라 그가 밧세바를 어, 임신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그의 남편 우리아를 그 교사살인하는 그런 일이 있었고 그 죄를 지적할 때 다윗은 그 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고백합니다. 사무엘상 십이 장 십삼 절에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했다라고 고백합니다. 그리고 그 사이에서 낳았던 아이가 죽을 거라고 어, 나단 선지자 얘기할 때 칠 일 동안 금식했던 어, 다윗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는 왕의 체면이나 어떤 어, 사람들의 시선보다도 하나님 앞에 내가 누구인가 라는 것들을 더 중요했던 사람이라는 것들을 알 수 있죠. 그는 비록 버, 어, 죄를 범했지만 예배에는 실패하지 않았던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
반면 사울왕이라고 어, 우리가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이었던 이 사울왕은 어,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사람들 앞에서 왕의 체면이 더 중요했던 사울왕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그의 대표적인 어, 그 하나님 앞에서의 그 예배의 태도는 먼저 블레셋이라고 하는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그를 어, 막기 위해서 준비했던 상비군이 그 많은 블레셋 군대를 보고 어, 도망하면서 육백 명밖에 남지 않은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. 그때 이 사울왕은 다급한 마음에 사무엘 대신에 제사를 지냅니다. 그러면서 사울, 어, 사무엘은 그 모습을 보고 이렇게 얘기했죠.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또 하나는 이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했을 때에 이, 어, 사울왕은 거기서 또 불순종하죠. 그래서 좋은 것만 남기고 나쁜 것을 진멸하죠. 어, 이랬을 때 사울왕이 어, 사무엘의 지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사무엘상 십오 장에는 이렇게 얘기했죠. 사울이 돼 내가 범죄했을지라도 이제 청하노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올라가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사무엘이 그를 같이 올라갔을 때 어, 삼십일 절에는 사울이 여호와께 경배하더라 라고 얘기합니다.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다루기보다 왕의 체면이 더 중요했던 사울왕의 모습, 또 그리고 그가 백성들 앞에 보였던 하나님께 경배했던 그 모습이 참된 예배자였을까요? 결국 그 예배의 수준이 또 그 예배, 실패한 그 예배가 그의 삶의 실패로 귀결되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. 한 사람의 예배의 수준이 그 사람의 삶의 인생의 수준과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예를 우리는 다윗과 사울왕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. 하나님 앞에서 어, 진심으로 예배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? 다음 시간에는 광야에, 어, 광야를 어, 하나님의 임재가 거하는 성소로 만들었던 다윗, 그 예배자 다윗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